와, 여러분들 이거 뿌리면 아마 진짜 사랑스럽고 진짜 여성스럽고 다 같은 로즈가 들어갔는데도 각각의 매력들이 진짜 너무 다른 게 장미향이 정말 생생한데 안 질려 안 질려. 미쳤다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진짜 뭐 골라야 되지? 특별한 날 받고 싶은 장미 향수 추천! 여러분, 장미라고 다 같은 장미가 아니에요. 근데 이 향은 워낙 유명해서 와, 평상시에 로즈랑은 정말 다른 되게 청량하고 상큼한 그런 향. 로제 샴페인에 되게 스파클링이 툭툭 청량하고 달콤한 향이 다 가미가 되어 있어서 자, 로즈 스플랑디드. 이 향도 개인적으로 전 진짜 좋아요. 그 장미꽃처럼 되게 우아하기만 한 게 아니라 그 가시 같은 면도 은근 있어서 약간의 톡톡 튀는 그런 향도 같이 가미가 되어 있거든요. 아, 나 약간 이런 면도 있어. 나 다른 면도 있어. 다른 것도 보여줄게. 이런 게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자, 구딸 베스트 쁘띠쉐리. 와, 납작 복숭아나 배를 딱 베어 물었을 때 그 과즙이 팡 터지면서 오, 너무 좋아. 그래서 내가 약간 인간 복숭아가 된 것 같은 그런 향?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뿌리면 아마 진짜 사랑스럽고 진짜 여성스럽고. 안녕? 나 복숭아야. 올게 왔습니다. 로즈 압솔뤼. 진짜 기대돼. 생장미가 그대로 다 담겨있는 그런 향인데 그렇다고 해서 절대 평범한 장미향은 아닌 진짜 niche 향수다. 잠부 향수식으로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진짜 내가 자면서도 되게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되게 매혹적일 것 같은 향. 살에 놓으니까 더 좋아요. 여러분은 혹시 어떤 장미 선물 받고 싶으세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